빨리 와라!
Op four has eyes on the hostage.
프로스트 내가 못 쓰는 거냐? 지금까지 덫을 한 번밖에 안 밟았어, 상대가.
그럼 네가 잘 못 가는 거 아니야?
몰라, 내가 하면 내가 다 걸리, 진짜 잘 걸리거든?
오케이. 야, 몽타뉴도. 야, 얘 네 명.
씨칠오는 장거리 커버가 안 돼, 너무.
에스엠지도 장거리 커버 안 되잖아.
아, 근데 그, 그거, 에스엠지 그거는 뭐 달리니까 잘 보이고 알겠는데, 씨칠오는 아, 그냥 답도 없어. 근데 씨칠오가 더 좋은 것 같은데도 에스엠지가 뭔가 더 좋아.
Hunted down. Someone is tracking you down.
거의 한 일 분 정도 지키는 것 같아. 대략 일 분.
Identity has been compromised.
나 이 연속 당첨이네.
정수연.
야, 여기 밑에 있다. 노란 핑 밑에. 여기 밑에 둘 다 있다.
fifteen seconds.
박슨.
Time expires in ten seconds. Five seconds remaining. Op four, last stop standing.
오케이.
뭐야?
Op four eliminated.
개멋있었다.
Mission successful.
야, 계단에 뭐? 계단에 글라즈인가?
아, 씨발, 아니, 어두워가지고 보이질 않아. 나
야, 야, 글라즈.
Op four, last stop standing.
죽은데 슬래지. 나 죽은데 슬래지.
글라즈 컷이야.
뭐야?
슬래지 이 층에 살렸대, 살렸대.
쓰나 살려봐.
슬래지 나 죽은 방에 있었거든? 수연아.
위에. 야, 야, 계단에.
어, 거기.
야, 어, 뭐야?
아, 아, 에임, 아.
왜 이리가 맞네?
오케이, 잡았다.
Friendly victorious.
아, 에임 봐, 와.
Hostiles eliminated.
거기 골든씨 조용히 하세요.
난 디오씨니까 대가리를 살짝?
내 쪽으로 아무도 안 하네.
타창가. 자리 개좋아, 지금 타창가.
뭐야?
세 명?
오반데?
어떻게?
타창카 저거 자리 개오바야.
아, 씨발, 아니. 저, 불비 저거 방패 너무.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아,
Op four,
개개피야.
뭐야
오케이.
last operator standing.
이게? 아니, 타창카.
Spotted.
타창카 삼 킬
Op four eliminated.
타창가 혼자 세 명
뭔데?
Mission successful.
잡았어.
타창카 삼 킬.
자리 겁나 좋았다니까? 다 저기로 왔어. <laughs> 그래놓고.
와, 여기서.